청량리역에서 전기기관차를 보았는데 이건 폐차나 다름없더라고요. 너덜너덜. 기관차는 몇 년 정도 운행하면 바꾸나요? 그리고 객차는요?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거 답변하는데 네 번째 글 씁니다. 계속 로그인 다시 하라네요. 죽으라 썼더니 인터넷 플러스 포털 검색 고물임. 어찌되었든 내구연한은 전기기관차는 사십 년입니다. 디젤 전기기관차는 이십오 년이며 차도 이십오 년, 전동차도 이십오 년입니다. 경우에 따라 오 년 조기 폐차되거나 오 년 연장 운행할 수 있습니다. 전기기관차가 천구백육십구 년쯤 도입될까요? 이천구 년쯤부터 폐차 시작될 겁니다. 물론 디젤 전기기관차의 경우엔 엔진을 개조해서 오십 년 가깝게 지금은 입환 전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열차도 있습니다. 이 경우는 엔진 교체 및 기타 부품을 교체한 관계로 더 운행할 수 있죠. 청량리역에서 너덜너덜한 기관차를 보셨다는 건 그건 세차를 안 해서 그래요. 조만간 신씨아이로 새롭게 도색이 될 텐데 그때 보면 새 차 같아 보일 겁니다. 충분한 답변이 되었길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